당신을 찾아갔던 수많은 그것도 좋아하고 모래성도 좋아요. 모래성 재밌습니다. 짜릿짜릿합니다.
결국 무너져 내린 모래성.
아니지. 그거는 저는 그러니까 그걸 내가 알기 때문에 눈물이 또르르 흘렸던 것 같다.
사랑해요. 사랑해요, 카이만. 즐거운 크리스마스 맞이하시길.
그걸 정말 몰랐다면 그러면 너 네 방에서 나가 임마 이렇게 했을 텐데 그걸 내가 아니까 그 상태에서 나를 속였다는 게 화가. 제스가 카이만에게 당신도 날 사랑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카이만이 원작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. 당신이 날 속이기 전까진 그랬을지도 모른다. 이렇게 사실 그 모래성까지 속은 게 확 화가 막. 네, 아무튼 이해하셨어요? 모래성 때 눈물은 흔들리는 자신에 대한 혐오감, 내기에 이기지 못한 분노감, 내기에 이기지 못한 분노감도 맞지만 흔들리는 내 자신에 대한 혐오감이 더 큰 것 같고 거기서 눈물이란 게 날 거란 걸 상상조차 못했던 것 같아요. 흔들리는 내 자신에 대한 혐오감이 더 큰 것 같고 거기서 눈물이란 게 날 거란 걸 상상조차 못했던 것 같아요. 대답이 되셨을까요? 모래성을 매번 울진 않습니다. <laughs> 매번 우는 거 아니에요? 그거 아시죠? 매번 울진 않아요. 그날 그날 이렇게 좀 느껴지는 대로. 네. 근데 요즘 좀 눈물 나긴 해. 가끔씩. 요즘엔. 네. 카이만 솔직하게 못하지. 솔직하게 못하죠. 인정, 인정, 인정. 오케이, 인정. 그러니까 알겠다고요. 거짓말 나도 했어, 했어. 했어.